한국 인터넷 커뮤니티에는 다양한 공포 이야기가 공유되고 있다. 그중 하나를 길게 작성해보겠다. 서울의 외곽에는 오래된 아파트 단지가 있다. 이곳은 지어진 지 삼십 년도 넘은 건물들로 이루어져 있으며 시간이 흐르면서 점차 낡아가고 사람들에게 잊혀져 간다. 그러나 이곳에 사는 주민들은 가끔씩 아파트 단지에서 이상한 일들이 벌어진다고 입을 모아 말한다. 그 중에서도 가장 유명한 이야기는 십삼 층의 여자에 관한 것이다. 아파트 단지 내에 위치한 이동에는 이상하게도 십삼 층에 세입자가 들어오지 않는다는 소문이 있었다. 처음 이 소문이 퍼지기 시작한 것은 약 십 년 전이었다. 한 젊은 부부가 십삼 층에 입주한 지 얼마 되지 않아 아내가 창문을 통해 떨어져 사망했다. 경찰은 이를 우울증으로 인한 자살로 결론지었지만 남편은 끝내 믿지 않았다. 남편은 아내의 죽음 이후 얼마 지나지 않아 홀연히 사라졌고 그 후로도 십삼 층에는 사람이 들어와 살지 않았다. 사람들이 말하는 십삼 층의 여자는 밤이 깊어갈 무렵 창문을 열고 길게 머리카락을 늘어뜨린 채 아파트 단지를 내려다본다고 한다. 그 여자를 본 사람들은 하나같이 심한 불안과 두려움에 시달렸고 몇몇 주민들은 아파트를 떠나기까지 했다. 공포는 점차 퍼져나갔고 결국 십삼 층은 기피층이 되어버렸다. 이 이야기를 흥미롭게 여긴 대학생 네 명은 여름방학을 맞아 아파트 단지에 방문하기로 했다. 이들은 오랜 친구 사이였고 각자 카메라와 녹음 장비를 챙겨 십삼 층의 여자를 찾아 나섰다. 그들은 근처 원룸을 빌려 이틀 동안 아파트 단지를 오가며 조사를 시작했다. 첫째 날에는 아파트 단지의 주민들을 인터뷰했다. 많은 주민들이 이 이야기를 들은 적이 있었지만 누군가 직접 여자를 봤다는 사람은 찾기 어려웠다. 그러나 한 노부부가 학생들에게 조용히 다가와 이야기를 들려주었다. 부부는 한밤중에 현관문 밖에서 여자의 흐느끼는 소리가 들린다고 속삭였다. 흔히 있을 수 있는 이웃의 소리라 생각하며 무시하려 했지만 그 소리는 점점 가까워져 벨소리처럼 귀를 괴롭혔다고 했다. 남편은 호기심에 문문을 통해 밖을 보았지만 복도에는 아무도 없었다고 한다. 둘째 날 밤 학생들은 십삼 층에 올라가 보기로 결정했다. 이미 어두워진 시간 그들은 손전등을 들고 조심스럽게 십삼 층에 발을 디뎠다. 층전문은 열려 있었고 그 사이로 시원한 바람이 불어와 기묘한 기분을 자아냈다. 북현관으로 연결되는 긴 복도를 지나자 그들 앞에는 폐쇄된 유리문이 있었다. 한 학생이 문을 밀어보았지만 굳게 잠겨 있었다. 그때 복도의 끝에서 흐릿한 여자의 형체가 보였다. 머리가 길게 늘어진 여자는 복도 한쪽에 서서 학생들을 바라보고 있었다. 공포에 질린 학생들이 황급히 후퇴하자 여자는 갑자기 그와 반대 방향으로 빠르게 사라졌다. 순간적으로 얼어붙은 학생들은 서로를 보며 침묵으로 응시했다. 그들은 그 자리에서 급히 사진을 찍고 서둘러 십삼 층을 빠져나왔다. 다음날 모텔 방에서 촬영한 사진들을 살펴보던 중 그들은 심장이 멎을 듯한 광경을 목격했다. 여자의 형체는 어쩐지 아내가 추락했던 창문 쪽으로 향해 걸어가는 것처럼 보였고 그녀의 발 근처에는 검은 형체가 누운 것처럼 잡혀 있었다.
사진 속의 검은 형체는 분명 인간의 것처럼 보였고 형체의 위치는 마치 기어가듯 바닥을 기어 다니고 있는 듯했다. 그리고 한 가지 이상한 점은 모든 사진마다 그 형체는 조금씩 점점 더 화면에 외곽으로 나가고 있었다는 것이다. 학생들은 아침이 밝자마자 단지를 떠났고 그 후로 다시는 그곳에 가지 않았다. 그날 이후로도 그들은 간헐적으로 모임에서 밤중에 이상한 그림자를 느끼거나 좀비처럼 무언가가 가까워지는 악몽을 꾸기도 했다. 그 후로 시간이 흘러 아파트는 점차 사람들 사이에서 잊혀졌지만 여름밤이 되면 가끔씩 학생들은 슬며시 그때의 이야기를 꺼내곤 한다. 그리고 그때마다 복도를 기어다니던 검은 형체가 떠오르는 경향이 있어 조용히 이야기를 마무리하곤 했다. 아파트 속 미지의 공간은 그들에게 평생 잊지 못할 공포로 남겨졌다. 이 이야기는 현실과 허구가 뒤섞인 창작이다. 인터넷에서 유행하는 한국의 공포 이야기는 주로 이러한 형식으로 많은 사람들에게 읽히고 각색되어 공유되는 경우가 많다. 두 번째 이야기. 어느 여름밤, 고등학교 시절의 친구들과 함께 시골에 있는 작은 별장에서 모임을 갖기로 했다. 그곳은 친구 중 한 명의 외할아버지가 소유한 오래된 별장이었는데 산속 깊은 곳에 위치해 있어서 밤에는 깜깜하고 조용했다. 우리는 함께 먹을 음식과 필요한 물품들을 챙겨 차를 타고 별장으로 향했다. 저녁이 되어서야 도착한 우리는 짐을 풀고 저녁 식사를 하면서 이런저런 이야기를 나눴다. 식사가 끝나고 별장 베란다에 나와 별빛을 감상하며 담소를 나누기로 했다. 그때 우리 중 한 명인 재영이 갑자기 별장에 관련된 괴담을 꺼냈다. 그는 이 별장에서 과거에 일어났던 끔찍한 사건을 이야기했다. 오래전 이곳에서 한 가족이 여름휴가를 즐기러 왔는데 그중 어린 딸이 실종되었다고 한다. 경찰은 주변을 샅샅이 조사했지만 그녀는 끝내 발견되지 않았고 그 가족은 다시는 그 별장에 돌아오지 않았다고 했다. 재영의 이야기에 모두가 숨을 죽이고 경청했지만 일부 친구들은 그저 이야기에 불과하다고 여겼다. 하지만 그날 밤 이상한 일이 벌어지기 시작했다. 한밤중에 갑자기 문을 두드리는 소리가 들렸다. 모두가 깨어났지만 창문 밖에는 아무도 없었다. 우리는 오싹한 기분이 들어 문을 잠그고 다시 잠을 청했다. 그런데 이번에는 집안에서 하얀 드레스를 입은 여자의 그림자가 나타났다는 친구의 이야기에 모두가 깜짝 놀라 다시 모였다. 친구들의 얼굴은 창백해졌고 우리는 모두가 기이한 일을 동시에 경험하고 있다는 것을 깨닫게 되었다. 그 정체불명의 여자는 한 친구의 뒤에 서 있기도 하고 또 다른 친구의 얼굴 바로 앞에 모습을 드러내기도 했다. 우리는 겁에 질렸지만 한편으로는 서로를 의지해 상황을 이겨내야 했다. 우리는 같이 모여 무슨 일이 벌어지고 있는지 대화하기로 했다. 그 순간 집 밖에서 웃음소리가 들려왔다. 소름 끼치는 웃음소리였다. 창문 밖을 내다본 우리는 하얀 드레스를 입은 여자가 언덕 뒤에서 걸어오는 모습을 보았다. 가까워질수록 그녀의 얼굴이 보였는데 마치 오래전 실종된 아이가 자라난 모습처럼 보였다. 우리는 곧장 별장을 빠져나와 차에 올라탄 후 도망쳤다. 운전하는 내내 뒤를 돌아보았지만 그 여자는 더 이상 보이지 않았다. 다음날 우리는 아무 일도 없던 척 서로에게 그 사건을 비밀로 하자고 동의했다. 그러나 시간이 지나면서 한 명씩 이상한 악몽에 시달리거나 어두운 곳에서 속삭임을 듣고 심지어는 뭔가를 스쳐 지나가는 듯한 느낌을 받았다고 밝혔다. 그 이후 우리는 아무도 그 별장에 가지 않았다.
다만 우리가 알고 있는 것은 그곳에 무언가 설명할 수 없는 존재가 있고 그 존재는 여전히 그곳을 떠돌고 있다는 것이었다. 이 사건 이후 우리는 그 별장에서 있었던 일을 인터넷 커뮤니티에 올렸고 많은 사람들의 관심을 받았다. 놀랍게도 비슷한 경험을 한 사람들도 있었다. 그들은 모두 그 별장에 방문했던 사람들이었고 이상한 경험을 했다며 우리에게 조심하라는 경고를 남겼다. 시간이 지나면서 우리에게 있었던 일은 잊혀져 갔지만 그 별장의 이야기는 여전히 인터넷을 떠돌고 있다. 아마도 그곳을 찾는 사람들은 그 존재와 마주칠 각오를 해야 할 것이다. 세 번째 이야기. 사람들은 가끔 일상 속에서 일어나는 기묘한 사건들을 인터넷에 공유하곤 합니다. 특히 한국 인터넷 커뮤니티에서는 이러한 이야기를 공포썰이라고 부르며 많은 사람들이 무서움을 즐기기 위해 찾습니다. 여기서는 그런 공포썰 중 하나를 아주 길게 작성해보겠습니다. 주의, 이 이야기는 허구이며 때때로 섬뜩한 내용을 담고 있을 수 있습니다. 나는 작은 시골 마을에서 나고 자랐습니다. 우리 마을은 평화롭고 안전한 곳으로 유명했지만 몇몇 오래된 집들은 기묘한 전설과 함께 악명 높은 곳이기도 했습니다. 내가 이야기하고자 하는 것은 우리 마을 끝자락에 위치한 부들 집에 관한 것입니다. 이 집은 오랫동안 비어 있었고 아무도 들어가는 일이 없었습니다. 마을 사람들은 종종 이 집에 대해 무서운 이야기를 속삭였지만 대부분은 낡고 방치된 집을 과장되게 이야기하는 것으로만 치부하곤 했습니다. 그해 여름 나는 대학에서 방학을 맞아 고향으로 돌아와 친구들과 어울리며 시간을 보내고 있었습니다. 어느 날 밤 친구들과 함께 모여 앉아 우리는 자연스럽게 부들 집에 대한 이야기를 나누게 되었습니다. 친구 중 한 명인 석진이가 말했다. 아, 이번 기회에 그 집에 한번 들어가 보자. 어떻게 생겼는지 너무 궁금해. 그렇게 우리는 호기심 어린 마음을 주체하지 못하고 다음날 저녁 부들 집을 탐험하기로 했습니다. 밤이 되자 우리는 손전등과 카메라를 챙겨 부들 집으로 향했습니다. 집에 가까워질수록 으스스한 기분이 들었습니다. 나무들은 바람에 따라 윙윙거렸고 집은 어둠 속에 좀비처럼 서 있었습니다. 집에 도착했을 때 문은 붉게 녹이 슬어 있었고 창문은 모두 부서져 있었습니다. 우리는 아주 조심스럽게 문을 밀어 열고 내부로 들어갔습니다. 집 안은 완전히 어두웠고 먼지와 거미줄이 여기저기 널려 있었습니다. 달빛이 창문을 통해 들어와 지저분한 바닥에 희미한 그림자를 드리웠습니다. 우리는 집안을 호기심 반, 걱정 반으로 어슬렁거렸습니다. 하지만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았습니다. 지하실로 내려가는 문 앞에 섰을 때까지는 말입니다. 석진이는 갑자기 자신이 들렸다는 듯이 귀를 기울였습니다. 들었어? 무슨 소리 못 들었어? 우리는 귀를 기울였지만 아무것도 들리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분명히 어떤 소리가 있었습니다. 기분 나쁜 기척이었습니다. 그리고 몇 초 뒤 우리는 모두 그 소리를 확실히 들었습니다. 고요한 집안에 기이한 속도로 흐르는 속삭임 같은 소리가 가득 차 있었습니다. 소름 끼치는 느낌이 등줄기를 타고 올라왔고 우리는 이내 서로를 향해 불안한 눈빛을 보냈습니다. 나는 너무 초조해 숨이 막힐 뻔했습니다. 이제 그만 돌아가자. 다른 친구 혜진이 속삭였습니다. 하지만 석진이는 우리를 뚫어져라 쳐다보면서 궁금해. 지하실에 뭔가가 있는 것 같아 라고 말했습니다. 우리는 결국 지하실로 내려가기로 했습니다. 계단은 삐걱거렸고 마치 당장이라도 무너질 듯 보였습니다. 무저갱처럼 느껴지는 어둠 속에서 손전등이 밝힌 지하실은 마치 다른 세상처럼 느껴졌습니다. 벽에는 이해할 수 없는 낙서들이 가득했고 바닥에는 오래된 신문지와 뒤엉킨 종이들이 널브러져 있었습니다. 가장 구석진 곳, 오래된 서랍장 위에서 우리는 낡은 상자를 발견했습니다. 상자 위에는 감히 열지 마시오 라는 글귀가 우리를 조롱하듯이 적혀 있었습니다. 석진이는 그런 경고에 개의치 않고 손을 내밀어 상자를 열었습니다. 그 순간 차가운 바람이 불어닥쳐 우리를 휩쓸었습니다. 그리고 상자 속에는 낡고 해진 사진과 함께 한 통의 편지가 들어있었습니다. 사진 속 인물들은 깜빡깜빡 초점을 맞추기 어려울 정도로 흐릿했지만 그 표정에는 알 수 없는 공포가 서려 있었습니다. 편지를 읽으면서 우리의 눈은 더욱 커져만 갔습니다. 편지에는 오래전 이 집에서 일어난 끔찍한 살인 사건에 대한 이야기가 적혀 있었습니다. 피해자의 영혼이 아직도 이곳에 머무르고 있다며 그들이 상자를 여는 사람에게 경고하고 있었습니다. 갑자기 서늘한 기운이 온몸을 휘감았습니다. 우리는 모두 놀라 도망쳤습니다. 집을 빠져나와 가파른 길을 내려오며 집이 뒤에서 무너질 것 같은 상상에 시달렸습니다. 다행히도 우리는 무사히 집을 빠져나왔고 다시는 그 집에 가지 않겠다는 결심을 했습니다. 다음 날 아침, 우리는 그 일을 누구에게도 말하지 않기로 약속했습니다. 하지만 가끔씩 기묘한 꿈을 꾸거나 아무도 없는 방에서 속삭이는 소리를 들을 때면 그날 밤의 일이 떠오르곤 합니다. 그리고 매년 여름이 되면 우리 마을 사람들은 반드시 그 집에서 떨어진 곳에서 야영을 하며 그 집에 접근하지 않았습니다. 뭐가 진실인지는 모르겠지만 그 집에는 여전히 무언가가 존재하는 것 같습니다.